뿌유죽죽 콩나물 두 번을 헹궈줍니다. 물에 물을 큰 대접으로 하나를 부어줍니다. 이렇게 대파를, 쪽파 있으면 쪽파 넣어도 맛있어요. 근데 없으니까 대파로 센 불에 끓여줍니다. 콩나물이 끓고 있습니다. 이렇게 불을 꺼주세요. 잠깐. 콩나물 저쪽으로 건져주세요. 젓가락으로 안 해도 될까요?
네.
그냥 그대로 건져주시면.
이렇게 건지면 됩니다.
네.
다요?
네네, 다요. 이게 맛있는 콩나물국 끓이는 비법이에요.
다 됐어요.
여기다가 이제 저거 넣으세요.
뭐 거요? 뭐 넣을까요?
참기름, 깨, 소금, 간을 봐가면서 해야 돼요. 젓가락으로.
젓가락.
많이 쫙 둘러주세요. 깨 넣습니다. 깨도 부셔서 넣어주고, 국물에다가 물을 좀 더 넣고 간을 해줍니다. 됐어요. 이제 깨는 넣고 이제 이거 뒤적뒤적 해줘 보세요. 간이 맛 나와야지. 뒤적 멈춰주시고 국물은 소금으로 간해줍니다.
다 묻혔어요.
이거를 국에다가 이게 이제 이거 나물 먹을 거 조금만 남기고 다 넣는 거예요. 이렇게 콩나물을 묻혀서 넣어주는 게 포인트예요. 그리고 여기다 후추를 후추 뿌려주면 콩나물국은 끝납니다.
일단 먹어봐야지.
후추를 톡톡톡 뿌려주세요.
장가도.
후추, 이것도 후추 넣어줄까요? 그리고 접시에 담은 다음에 그 그릇도 여기다 헹궈서 놓으시죠.
네.
접시에 예쁘게 담아주세요. 예쁘게 담아줍니다. 콩나물국과 콩나물 무침이 완성됐습니다.